지금 이 뽑기통 안에는 스뱅15, 드로낙15, 그리고 히비키하모니, 일레이저와 같은 비싼 위스키뿐만 아니라 더 페이머스 그라우스, 버팔로 트레이스, 옐로우 로즈, 그리고 보모어 12, 짐빔 등 다양한 가격대의 위스키들이 적힌 종이가 들어가 있는데요. 거금 10만원을 내고 뽑기에 도전하는 거니까 이왕이면 좋은 위스키를 뽑았으면 좋겠는데 과연 저는 어떤 위스키를 뽑았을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드디어 제가 복불복으로 뽑은 위스키를 뚜따하고 또 리뷰도 해보려고 합니다. 이 위스키는 제가 처음 마셔보는 위스키라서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어떤 위스키인지 바로 보여드릴게요. 짠! 바로 믹터스 싱글배럴 라이 위스키입니다. 사실 제가 이 위스키를 뽑고 나서 살짝 당황을 했는데요. 그 이유가 처음 보는 위스키였거든요. 일단 어떤 위스키인지 오픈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믹터스 라이 위스키는 미국 위스키로 700ml에 도수는 42.4도입니다. 흔히 미국 위스키라고 하면 버번 위스키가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버번 위스키는 마셔봤는데 이 라이 위스키는 처음이거든요. 아마 저처럼 위린이신 분들은 아직 라이 위스키를 접해보지 못하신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은데요. 버번 위스키 같은 경우에는 옥수수가 51% 이상이 되어야만 버번 위스키입니다. 그리고 이 라이 위스키는 버번 위스키랑 다르게 호밀이 51% 이상 들어가 있어야만 라이 위스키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믹터스 라이 위스키를 한번 뚜따해서 마셔볼게요. 아! 오! 오! <laughs> 오, 소리가 너무 컸어. 달달한 향이 나는데 따라보겠습니다. 오, 라이 위스키 따라볼게요. 오, 조금 많이 따랐다. 오, 와, 향 너무 좋다. 오, 지금 살짝 위스키 병에 조금 주르륵 흘러가지고 손향수로 맡았는데 향이 진짜 너무 좋아요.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나초랑 같이 먹어보려고 해요. 일단 색상부터 보여드리면은 굉장히 예쁜 이런 카라멜 색상이에요. 보이시나요? 색상 너무 예쁘죠? 라이 위스키는 정말 처음인데 너무너무 기대돼요. 지금 잠깐 swirling을 했는데도 달달한 향이 제 코를 자극하고 있어요. 그러면 향부터 맡아볼게요.
제가 아까 따르자마자 잠깐 swirling 했을 때도 단향이 난다고 했잖아요. 진짜 엄청 달달한 향이 기분 좋게 나고 뚜따 직후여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알코올 치는 향이 있습니다. 나무의 우디한 향도 느껴지고 살짝의 시트러스 향도 느껴집니다. 그리고 텁텁한 건초향이 조금 느껴져요. 그러면 이제 마셔볼게요. 짠! 오, 입안이 미끌미끌해요. 오일리하고 민트 향이 느껴지고 카라멜의 단맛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목 넘김에서 살짝의 스파이시함도 느껴집니다. 라이 위스키는 오늘 처음 마셔보는데 오, 그래서 제가 기대를 1도 안 해서 그런지 정말 달달한 맛도 느껴지고 또 다양한 향들도 느껴져서 굉장히 매력적인 것 같아요. 지금 한 모금 마셨을 때는 긴가민가 했는데 두 번째 모금을 마시고 나니까 뭔가 체리의 향 그리고 캐러멜 향이 느껴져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생각보다 제 입맛이 잘 맞아요. 이 라이 위스키가 있는 걸 이번에 처음 알게 됐는데 정말 저는 아직 모르는 게 많은 위린이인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달달하고 또 오일리해서 버터스카치가 생각이 납니다. 오, 이거 뚜따 소리 너무 좋은데요? <laughs> 마실수록 진한 맛이 너무 좋아요. 이 믹터스 라이가 42.4도거든요. 그래서 확실히 도수가 낮은 편이긴 한데 진짜 이렇게 도수가 낮다라고 느껴지지 않을 만큼 진한 맛이 좋습니다. 제가 복불복 위스키에 참여했을 때 스프링뱅크15, 글렌드로낙15, 그리고 히비키, 그리고 일레이저 이렇게 뽑고 싶은 위스키가 4개가 있었는데요. 그걸 제외하고 남은 위스키 중에서는 잘 뽑은 게 아닐까 싶은데 제가 이 위스키의 가격을 찾아보니까 8만원에서 10만원 사이에 구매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8만원대에 구매를 한다면 정말 기분 좋게 또 더 맛있게 즐길 수 있을 것 같고 9만원에 구매를 하더라도 이 정도면 괜찮다라는 만족감을 느낄 것 같고 솔직히 10만원 이상을 주고 마시는 거는 다른 유명한 버번 위스키들이 많기 때문에 살짝 아쉬울 것 같아요.
근데 이 위스키가 달달한 맛이 좀 강한 편인 것 같아서 단맛의 위스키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호불호 없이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두 잔 마시고 나니까 솔직히 시원한 하이볼이 생각이 나거든요. 요즘같이 이 더운 날에 하이볼이 제 절로 생각이 나잖아요. 근데 이 믹터스 라이는 또 하이볼로 타먹기에는 솔직히 좀 아깝습니다. 그래서 저는 꾹 참고 한 잔 더 마셔볼게요. 세 번째 잔은 미국 위스키답게 on the rock으로 즐겨보겠습니다. 또 on the rock 잔에다가 맡으니까 아까 슈피겔라우 잔보다는 조금 더 알코올 향이 더 느껴져요. 근데 코박죽을 못할 정도의 향은 아니라서 이 달달한 향과 또 알코올의 향이 진짜 조화롭게 잘 어우러진 느낌이에요. 그럼 세 번째 잔 마셔볼게요. 짠! 믹터스 라이가 진짜 맛있거든요? 맛있는데 계속 마시다 보니까 솔직히 도수가 좀 낮아서 그런 점이 살짝 아쉽긴 합니다. 그래서 찾아보니까 지금 제가 뚜따온 위스키는 숙성 연도가 미표기된 NAS 위스키인데 믹터스 라이 10년도 있고 또 barrel strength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도수가 높아서 마셔보고 싶은데 솔직히 가격이 너무 사벽입니다. 그래서 마셔볼 기회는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믹터스 싱글배럴 라이 위스키를 마셔봤습니다. 라이 위스키는 처음 마셔보는데 정말 생각보다 입맛에 잘 맞아서 맛있게 마셨습니다. 또 저와 같이 아직 라이 위스키를 접해보시지 못하신 분들 중에서 혹시 드셔보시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이 믹터스 싱글배럴 라이 위스키를 구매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